온 우주의 군단 병력이 모두 내 명령을 따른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하사벨 공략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하사벨은 전체적인 전투 흐름을 아시면 이해하기가 좀 쉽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네임드를 치시다가 빨간 색깔 포탈을 타고 불정령을 잡으시면 되고, 다시 돌아와서 네임드를 치다가 요 녹색깔 포탈을 타고 요 거미 악마 있죠? 뭐라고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 거미형 악마를 잡아주시면 되고, 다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보라색깔 포탈을 타서 이 나스레짐을 잡고 돌아와서 네임드를 마무리하면 되는 형식의 네임드입니다. 본진은 네임드가 계속 있고 한 팀만 넘어가서 정리하고 돌아오고 갔다가 돌아오고 갔다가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한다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반적인 전투 흐름 자체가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각 쫄별로, 그러니까 중보스죠. 각 중보스별로 쓰는 스킬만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로 메인 보스가 쓰는 스킬은 탱커분들 인계하면 되고, 바닥 피하면 되고, 쫄 나오는 거 잡아주시면 됩니다. 요 세 가지만 지켜주시면 돼요. 일단 첫 번째로 현실의 틈새가 좀 전에 말씀드린 탱커 디버프 인계예요. 그래서 2중첩에서 3중첩 사이로 인계하시면 되고, 요거 같은 경우는 약간 다른 게 디버프가 사라지면 자기가 가지고 있던, 탱커가 가지고 있던 디버프 중첩수에 따라서 공대원 분들이 광역 피해를 입습니다. 탱커 개인이 강하더라도 인계는 여기서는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대재앙의 파열 같은 경우는 간단한 스킬이에요. 이게 네임드 존 있죠? 가운데가 네임드가 있는 곳인데 여기에 아무도 없으면 네임드가 나머지 공대원들을 정리하기 위해서 쓰는 광역 스킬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애시당초 여기에 아무도 없으면 전멸한 거죠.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도 네임드가 친절하게 다 전멸시켜주는 그런 스킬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요 지옥폭풍 포화와 붕괴하는 세계는 바닥입니다. 지옥폭풍 포화는 맵 끝에를 보면 무슨 블랙홀 같은 게 생기고 이 정도 크기의 바닥을 연속으로 3개 깔아요. 동시에 까는 게 아니라 요거 깔고 하나 깔고 약간의 시간의 텀을 두고 두 번째 거 깔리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깔리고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요 바닥 3개를 시간 순서대로 잘 기억하고 계시다가 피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 붕괴하는 세계 스킬은 네임드가 자기 위치에 큰 원 바닥을 깝니다. 동그라미 크기가 생각보다는 커요. 그래서 1차적으로 공대원분들에게 200만 피해를 입히고 2차적으로 원 반경 안에 들어간 사람에게 400만을 또 추가적으로 입히는 피해이기 때문에 탱커분들은 네임드를 구석에서 탱하시다가 네임드가 바닥을 깔면 다시 반대쪽으로 데려가고, 요거 있죠? 이런 느낌. 요거를 계속 반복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바닥 깔면 네임드 일로 가고, 여기에다 깔면 다같이 일로 이동하고, 요렇게 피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이 네임드가 쫄을 또 소환해요. 중보스와는 다른 또 다른 쫄들을 소환하는데, 처음에 말했었잖아요. 중보스를 불, 거미, 공허 요 세 가지 순서대로 간다 그랬죠. 그래서 처음에는 화염 imp만 나옵니다. 얘 같은 경우는 별의 궁전에 있는 imp들 있죠. 자폭 imp들. 그거로 생각하시면 편하고 캐스팅을 끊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잡아주시면 돼요. 캐스팅 끊는 방법 별의 궁전이랑 똑같아요. 넉백, 스턴, 차단 다 통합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imp들이 폭발하지 않게끔 만들어주면서 잡아주시면 되고, 폭발하면 imp는 자폭해서 사라져요. 그 다음 두 번째로 거미쫄은 두 번째 단상에 올라가는 타이밍 있죠. 그때부터 이제 추가가 되고 imp도 나오고 거미도 나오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해요. 이 거미 같은 경우는 빨리 점사로 잡아주셔야 되는데, 왜냐면 사람을 묶어요. 네임드가 쓰는 바닥이 두 개 있었잖아요. 그냥 생으로 맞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거미가 쓰는 산성 거미줄을 조심해서 거미를 점사해 주시고 imp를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이제 마지막이 또 나오겠죠. 불에서 imp 나왔고 거미에서 거미줄 나왔으니까 공허에서도 뭐 나오겠죠. 그게 굶주린 추적자예요. 얘 같은 경우는 캐스팅을 하고 무조건 차단해 주셔야 됩니다. imp 차단도 중요하지만 얘 차단은 굉장히 중요해요. 얘가 캐스팅을 성공하면 60m 내의 모든 플레이어에게 광역피해 입히고 6초 동안 광역 차단을 해요. 저희들이 차단하기 때문에 무조건 최우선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 만약에 실패하면 6초 동안 침묵 걸리고 다 죽겠죠. 힐 안 되니까. 그래서 요 개는 차단조를 확실하게 정하셔가지고 이 굶주림 추적자 차단을 봐주셔야 돼요. 네, 그럼 이제 네임드에 관련된 설명은 끝났습니다. 네임드 바닥 깔고 탱 인기하고 쫄 나오고 다 설명이 끝났고, 이제 뭐를 하면 되냐? 중보스만 차례대로 공략하시면 돼요. 일단 각각의 중보스들은 다 비슷한 스킬을 가지고 있어요. 두 가지의 비슷한 스킬을 가지고 있는데, 첫 번째로 자기가 등장하는 시간이 되면 공대원들에게 광역 피해를 주게 돼요. 그게 요거예요. 2초마다 3%만큼 강해진다고 써있죠. 요 밑에 있는 쫄들을 잡고 차단하고 방해할 딜러들은 남아주고, 단위들이 우수한 딜러들이 올라가서 불을 잡아주고 내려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편합니다. 그래서 요 위에 있는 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중보스가 오래 살아있으면 계속 데미지가 올라간다는 걸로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 밑에 있는 건 얘가 만약에 죽었다, 계속 광역피해 줘요. 두 번째 얘도 죽었다, 두 배로 더 오겠죠, 광역피해가. 얘도 죽으면 세 배로 광역피해가 더 옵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고, 결과적으로 힐러분들은 점점 힘들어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있는 불안정한 차원문 같은 경우는 45초 후에 이제 네임드들이 더 아픈 스킬을 쓰는 거예요. 그래서 차단이 가능하지만 가능하면 이 45초 안에 잡아주시면 돼요.
그럼 이제 첫 번째로 이 중보스 중에서 불이 쓰는 스킬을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소로스의 불길 캐스팅 스킬로 차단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초신성, 그냥 피하시면 돼요. 영원히 타오르는 불길이 뭐냐면 이 단상을 보면 네임드가 이렇게 서 있을 거예요. 그러면 네임드 뒤쪽에 바닥이 몇 개 있습니다. 불바닥이 한 6개 정도 있을 거예요. 요 바닥 이름이 영원히 타오르는 불길이고 요거를 가지고 오셔야 돼요. 어떻게 가져오냐? 이렇게 조가 넘어가서 이 중보스를 잡는 도중에 다 잡았다 한 명이 요 불에 붙으시면 돼요. 불 디버프를 걸리신 다음에 포탈을 타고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쪽으로 달려가셔가지고 보라색깔 포탈 있죠? 가만히 서 계시면 돼요. 그러면 디버프 시간이 끝나죠? 불 먹은 사람 디버프 시간이 끝나면 그 자리에 불이 생깁니다. 이게 이거예요. 영원히 타오르는 불길은 그 불덩어리 이름이고, 영원히 타오르는 빛은 이 불덩어리의 주변에 있으면 생기는 버프예요. 먹으면 안 되고 한 명이 그냥 주변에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이걸 어디다 쓰냐? 나중에 세 번째 쫄 잡을 때 필요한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쫄 같은 경우는 거미잖아요. 거미줄 파티원들에게 쓰면 같은 아군이 거미줄을 풀어주시면 되고, 그게 지옥 비단 감싸기고, 독정수는 남아있는 체력이 적을수록 적게 다는 디버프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스킬을 조심하시면서 중보스는 최대한 빨리 잡아주시면 편해요. 그럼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중보스입니다. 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불 잡을 때 불씨를 가져왔었잖아요. 세 번째 쫄이 시작되면 공대원 분들은 이 불씨를 드시고 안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요 안에서는 이제 네임드가 타깃이 안 돼요. 그게 정신의 안개로 네임드가 가까이서만 타겟팅이 잡히고 멀리 있으면 잡히지가 않아요. 이건 마치 킬제덴 phase에서 중간에 멀리 있는 애들 안 보이는 거 있죠? 1, 2단 근처에 가서 눈 받아야지 공격할 수 있는 거, 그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불씨가 1, 2단의 눈이라고 생각하면 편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오셔야 돼요. 이 불씨를 뿌린 다음에 먹는 거 아니에요. 이 불씨 주변에서 공대원 분들이 요 세 번째 중보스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 힐러분들이 약간 마나를 회복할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요 환영이라는 스킬이에요. 환영이라는 디버프에 걸리면 해제가 가능하지만 힐을 할 수 없게 돼요. 자기 치유량이 100% 감소해서 힐을 할 수는 없지만 그 대신에 1초마다 마나가 2%씩 회복이 됩니다. 판단을 하셔야 돼요. 어떤 힐러는 해제를 하고 어떤 힐러는 마나를 수급받고, 요거를 판단하셔가지고 굳이 힐러분이 마나가 안 마르면 수급받을 필요는 없겠죠. 그때는 전부 해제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면 마나 부족하신 힐러분들을 중심으로 마나를 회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하사벨 공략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뭐 간단하죠? 네임드 때리다가 각각의 중보스를 차례대로 공략에 맞게 정리하신 다음에 마지막에 네임드를 정리하면 되고, 가장 중요한 거, 불씨를 한두 개 가지고 오셔야지 세 번째 중보스 공략이 쉬워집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